음, 여기 아, 몰라.
어, 어.
빨리 가자.
아,
아니, 어디 그거 들어가는 거야. 그래서 내가
아, 씨, 아, 심심해.
나도 배 이러는 거야.
아.
내 턱이 얼마나 무서운데.
뚜루루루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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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부신 햇살. 라라라라라라라. 아, 아, 심심해. 어, 그래. <laughs> 아, 좀, 정말 심심해. 오, 오. 얘들아, 우리 어몽어스 할래? 어몽어스? 아니, 아니. 전쟁하자, 전쟁. 뭐라고? 전쟁? 아주 재밌구만. 아주 재밌겠구만.
쟤들 왜 우리 집 있어? 그게 뭐냐면
네. 어, 저녁에 꼭, 어, 저녁에 다시 돌아와요. 엘리베이터 타고 올게.
여기 나한테
엘리베이터 탔어.
어, 왜? 네 친구들이 우리 집에 이사 왔어.
뭐야?
어?
아, 저거 타?
내 친구들?
저 몇 층?
그건 뭔 소리야? 내 친구들 만나지.
어, 어, 이 층.
빨리 가자.
아니, 아니, 아니지.
어디 방인데 있어? 제일 큰 방. 알겠어. 뭐야? 야, 별 핑키, 너희 언제 왔어?
자, 자, 십 층 눌러. 아니, 아니. 십 층 눌러. 자, 올, 아니, 아니지.
왜 온 거야? 우리처럼.
어, 이십, 어, 이십일 층 올라가야 돼.
그나저나 내 친구들 좀 보러 가야겠다.
아, 그래. 어. 뭐야? 누구지? 누구지? 문이, 문이 열립니다. 문이 열립니다. 어, 예, 고맙. 고맙다, 얘야.
너희 뭐 하고 있어?
고맙다, 얘야. 네, 어, 할머니? 어, 그래. 언젠가 음, 나는, 나는 십일 층으로 간다. 네, 십일 층 내려가세요. 네. 십일 층 내려가세요. 네. 어. 십일 층입니다. 고맙네, 학생. 난 가네. 할머니, 안녕히 계세요. 난 가네. 문이 닫힙니다. 문이 열립니다.
시간 추가했다. 어?
뭐지? 뭐,
벌칙은 이따가 준비가 벌칙은 요한. 벌칙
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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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는 십이 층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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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는 이십 층으로 간다. 이십 층입니다. 야, 간다.
빨리 불러.
올라가는 중.
할 준비를 하라고.
올라가는 중? 어, 올라가는 중이군.
어느 날 갑자기 일어나자마자
이, 이십이 층이, 이십, 이십일 층입니다.
이제 우리 셋만 남은 건가? 목숨을 건 운반이다.
아니지, 이십 층입니다. 나 이제 내려갈게. 안녕, 잘 있어. 안녕, 잘 있어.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. 우린 이십일 층이다.
율. 뭐?
어.
기율? 어, 기율. 에이, 그런 단어가 어딨어. 그럼 검색해보던가.
잠깐만, 잠깐만. 뭐지? 뭐지?
잡아. 오케이. 야, 너 안 나? 야, 이거 나!
자, 잠깐만. 야, 어떡해. 엘리베이터가 망가졌어. 어떡해. 어, 그래. 비상벨이 있었지.
이제 우리 둘만 남은 건가? 침착하자, 폴디. 넌 이길 수 있어. 내가 보니까
어느 날 갑자기 일어나자마자 눈이 심하게 따가운 거 있지? 그래서 바로 안과에 갔는데 안과 선생님이
눈이 심하게 부었네요. 당분간 햇빛은 보지 마십시오.
라고 하시길래 바로 집에서도 햇빛 안 보이게 암막 커튼 치고 야외 활동할 때 사용하기 위해 선글라스도 구매하려고 했는데 똑같이 생긴 선글라스가 두 개나 있는 거야.
누가 먼저 시작할래? 내가 먼저 시작. 응. 네 개.
심지어 가격도 같아. 그래서 일단 혹시 모르니까 두 개 다 구매했는데 한 개는 내 눈에 딱 맞았는데 다른 한 개는 아니 이거 커도 주먹 크잖아.
대박 그릇. 응? 뭐 개소리야 그게. 응. 담배 피워봐.
얇은 머리 한 개는 대두한테 맞을 법한 선글라스더라고. 혹시나 너희도 머리가 크다면 대두 전용 선글라스를 사서 끼도록 해.
아니 미친 누구야?
선글라스 점프를 들어가겠어.
잘 가 어디 치워라.
선글라스 단속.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나자마자 눈이 심하게 따가운 거 있지?
응, 개소리네.
그래서 바로 안과에 갔는데 안과 선생님이.
다 먹방이네.
눈이 심하게 부었네요. 당분간 햇빛을 보.
응, 이제 말랑이도 지겹다고. 응, 그래. 이 만두, 이 만두 말랑이도 지겨워. 응, 피부도 지겹고. 응, 진짜. 할 거 없잖아.